이 검은콩은요, 딱 한 컵 준비를 하는데요. 잡티 있는 거 골라내시고요. 껍질 부분에 뭐가 좀 이물질이 있는 것 같다 그런 것도 다 골라내시고요. 볼 하나 준비하셔서요. 물을 받고 채 안에서 이렇게 헹궈주세요. 비벼가면서도 씻어주시고요. 말끔하게. 자, 이렇게 여러 번 헹군 다음에 건지세요. 볼에다 담고 불려주시면 됩니다. 종이컵 이백 씨씨짜리 두 컵을 붓고 불립니다. 요거는 찬물이에요. 얼마나 불리느냐? 지금부터 네 시간을 불립니다. 자, 일단 네 시간 불릴게요. 자, 네 시간을 불렸습니다. 자, 그러면 검은콩 삶을 물이 이제 필요합니다. 다시마 우린물 여섯 컵 준비하세요. 콩을 여기다가 담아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 비법이 하나 나갑니다. 콩자반 먹으면 윤기가 반질반질하면서 콩의 껍질이 쪼글쪼글하면서 어쩜 그렇게 먹음직스럽죠? 그쵸? 그 비결이 뭐느냐? 바로 요겁니다. 콩 삶을 때 식용유 한 큰술을 넣어서 삶으세요. 그러면 굉장히 쪼글쪼글하게 윤기가 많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고요. 메마름도 없게 하는 게 바로 식용유 한 큰술의 비법입니다. 어느 정도 삶느냐? 이십 분 삶습니다. 그러면 요거를 웍에다가 이렇게 부어요. 이제 양념을 해서 콩장만 만들면 돼요. 황설탕 세 큰술, 불을 켜요. 팔팔팔 끓여지면 이제부터 간장 양념을 하시면 됩니다. 진간장 다섯 큰술입니다. 다섯 큰술 넣고요. 여기에다 저는 국간장을 한 큰술을 더 넣습니다. 이제부터 졸이면 돼요. 자, 십 분 정도 끓이니까요. 이렇게 잘박잘박하게 지금 콩자반이 지금 만들어지는데요. 저는 너무 국물이 있는 것도 싫어하고요. 너무 막 건조하게 콩만 있는 것도 싫어하거든요. 딱 이 정도. 보세요. 한 삼분의 일 컵 정도 나왔을 때가 딱 좋아요. 지금 딱 이 정도. 자, 이제 이렇게 됐으면 물엿 한 큰술만 넣으세요. 불을 끈 상태에서 요걸 버무려요. 통깨 약간만 넣어주세요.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? 우리 댓글로 많은 분들이 콩자반 좀 꼭 해주세요. 학교 다닐 때 먹었던 그 콩장 꼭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셨던 분들 어떠세요? 콩자반 마음에 드세요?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